아니요, 여러분, 작은 정부요? 아니요, 작은 정부를 옹호하면 안 돼요. 작은 정부를 옹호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효율적인 정부를 옹호해야 돼요. 효율적인 정부를 옹호해야 돼요. 여러분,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오늘 또 박진수 박사님하고 얘기하다가 제가 오늘 또 배운 건데, 영국 정부가 여러분 작은 정부, 효율적 정부 그렇게 얘기를, 그런 게 거기가 영국이 그런 것 같지만요. 아니에요. 그 당시에 정부는요, 여러분, 정부가 했던 게 유일한 게 뭐였는지 아세요? 다른 나라들은? 전쟁이에요, 전쟁. 세금 걷어서 하는 거에 80%가 여러분 전쟁이에요. 국가가 88, 90%가 그냥 다 예산은 곧 전쟁 자금인 거예요. 거기 영국 예산 여러분 검토하면은 그 영국은 그 예산 이런 걸 몇백 년치를 다 모아놓거든요. 한 1600년대로 돌아가서 영국의 1600년대 명예혁명 직후부터 예산서 나온 거 보면요. 얼마나 웃긴 줄 아세요? Education 예산 0, 복지, 응? Welfare 0, 교육 0, welfare 0, SOC 0 이래요. 교육 아예 예산이 없어. 그냥 국방 예산만 있었다니까. 그게 여러분, 그게 그런데 다른 거에서 자꾸 점점 하는데 영국이 다른 나라랑 제일 크게 중요했었던 게 뭐냐면 여러분, R&D가 있어요. 영국은 다른 나라랑 다르게 여러분 R&D가 있었어요. 제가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첼시 국립식물원을 제가 요새 자꾸 얘기하는데 그게 뭐냐면요. 그 당시에 교역 물자는 천연자원이잖아요. 천연자원을 plantation이잖아요. Plantation. 설탕을 왕창 만들던, 고무를 왕창 만들던, 커피가 됐건 면화가 됐던 자연물을 plantation으로 하니까 그 자연물의 종자를 개량해야 되잖아요. 그 종자를 연구하는 거를 식물원을 만들고 온실 같은 걸 만들어서 열대로 학자를 보낼 수는 없잖아요. 다 거기 가서 채취해 놓으면 여기서 생활하면서, 런던에서 생활하면서 열대 환경, 열대 작물을 육종하는 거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걸 하는 그런 R&D 예산을 책정했었던 게 영국이라고. 그게 딴 나라들 8, 90% 국방으로 쓸 때 영국은 60%를 쓰고 20, 30%를 R&D 했었다니까. 그러면서 여러분 영국이 대영 제국이 가는 원동력 중에 하나였지. 그러니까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작은 정부론으로 돌아가기에 이미 세상이 복잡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작은 정부를 얘기하는 사람이 집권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국가한테 역할을 해서 기대하는 게 정말 크거든요.
Royal Botanic Garden. 지금은 그냥 관광이 되죠. 그때 여러분 17, 18, 19세기에 여러분 식물 육종 있잖아요. 식물 육종에서 그게 거기서 취미가 발생을 해요. 육종이 취미인 사람들이 발동을 하고 귀족 문화가 되거든요. 그 17, 18세기, 19세기에 있어서 육종이 엔터테인먼트적 요소, 그러니까 culture의 영역이 돼가지고 여러분 뭐가 생긴 건지 아세요? 애완견. 지금 우리가 보는 강아지들이 여러분 근대 육종의 결과지 옛날부터 있었던 게 아니에요. 비숑 프리제건 푸들이건 이런 게요. 원래 이렇게 크고 이랬었던 애들을 육종을 걔네들 강아지 수명이 여러분 얘네들 새끼나 1, 2년이면 새끼를 낳기 시작하잖아요. 강아지는 우리같이 20년을 키워야 애를 낳는 게 아니라 1, 2년 키우면 강아지들이 애를 낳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요, 그거를 그 애들 금방 낳고 낳고 하는 걸 이걸 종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합하게 해가지고 이거 어때 하고 만들었어요. 믹스견으로 계속 이렇게 품종 개량을 하면서. 이게 여러분 뭐냐면 기본적으로 유전학이 발견이 되고 그리고 이게 부의 원천이 이렇게 유전가 그렇게 되는 거 그걸 가지고 이게 또 이렇게 뭐 하나의 culture가 되고 문화가 발달하죠. 그것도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엔터테인먼트, 그러니까 다 문화인 거예요. 독서, 애완견 키우고 이런 것도 여러분 우리가 시간을 어떻게 보람차게 하느냐에 이게 그러죠. 근데 문제는 이 모든 거에서 이게 이제 우리가 이 모든 게 여러분 국가의 전략적인 행동의 파생품이었다. 그러니까 인문학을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게 그래요. 인문학을 꽃이 이쁘고 자연을 사랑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인식을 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식민지 출신, 식민지 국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애햄이고 성리학적인 야 가오 그러니까 돈이 중요하고 무슨 권력이 중요해, 인간의 가치가 중요하지. 아니요. 그런 거의 모든 것들이 패권 질서, 패권 국가들의 국내 질서를 유지하는 과정에서 하나 둘씩 만들어진 거라고요. 네. 말틴 너무 내가 뭐라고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네. 그러면서 거기서 있잖아요. 품종 개량에서 최고의 가치가 뭐였어요? 귀여운 거잖아요. 애들이 눈알이 커서 나중에 질병을 앓든 아니면 슬개골이 잘 빠지건 뭐건 간에 인간 보기 귀여운 거 중심으로 애들 털이고 뭐고 그거로 이제 계속 이렇게 개량이 된 거죠. 최기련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식물이 이뻐서가 아니라 이 식물의 상품 가치를 찾기 위해서 이걸 어떻게 팔아먹을까 그거였다고요. 여러분 되게 웃긴 거 얘기해 드릴까요? 인삼이 정말 주요 교역물 중에 또 렉 걸렸죠. 렉 걸렸는데 다시 괜찮아졌네요. 그런데 그게 있잖아요. 인삼이요. 서양 역사에 서양 사람들은 여러분 인삼 안 먹었을 것 같잖아요. 인삼이 서양에서도 정말 비싸게 팔린 상품이었는데 그게 왜 잊혀졌냐면 약학 있잖아요. 그러니까 biochemical 같은 게 발달하면서 그 사람들이 자기네들이 의약품이 발달을 하니까 고전적인 치료법이나 약초들 있죠. 자기네들이 잘 팔아먹던 약초를 여러분 버리기 시작해. 그러니까 나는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있잖아요. 서양도 당연히 약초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화학이 발달을 해서 그 제약이 되기 전까지는 당연히 약초가 있었던 거라고. 그런데 그거를 이렇게 하면서 그 인삼의 흔적이 여러분 그 서양에서 흔적이 그런데 옛날 고문서를 찾다 보니까 인삼을 되게 존중을 했었던 거야, 서양도. 우리가 인삼을 가치가 높은 약초로 생각했듯이 서양도 되게 높게 평가하다가 자기네들이 그거를 대체하는 산업이 키우니까 네, 허브도 약초의 일종이죠. 그래서 내가 와 푸들도 네, 내가 무슨 얘기지? 아무튼 뭐 오늘 별 얘기를 다 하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제국주의라고 했었던 그 우리 이제 대한민국도 인문학이 됐든 뭐가 됐든 제국 경영으로 바라봐야 돼요. 대한민국 정부도 있잖아요. 노동, 기술, 자원 이런 거 있잖아요. 특허 이런 걸요. 대한민국 정부나 국민들, 교육기관들도요. 그런 것들 상품 교역 과정에서의 제국의 운영, 국가의 운영이란 관점으로 교육도 이루어져야 되고 해야 된다고요. 제가 여러분 지금 이 정부 들어서 제가 뭐 어디까지 얘기를 하고 할지 모르겠는데 제가 답답해 뒤지겠는 게 중에 뭐냐면요. 지금 메타버스 얘기예요. 메타버스 얘기 한번 해볼까요? 자, 메타버스 세상에 왔다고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메타버스는 뭐로 만들어요? 그럼 이게 메타버스 세상에 왔으면 메타버스에 맞는 교육을 해야 되잖아요. 자, 지금 세상에서 여러분 당연한 거, 여러분 지금 특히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은요, 당연한 거 하나 생각하셔야 될 게 있어요.
글 쓰는 것 못지않게 영상 교육도 시켜야겠죠. 영상으로요. 영상으로 표현하는 것도 여러분, 옛날에는 문체가 있었다면 이제 영상 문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뭐 유튜브 할 때도 저같이 그냥 무편집으로 하는 것도 보시지만 편집되어 있는 거 여러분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편집되어 있는 영상이 가지고 있는 호소력, 전달력, 그리고 그거를 보면서 시간을 보냈을 때의 만족감, 이런 게 되게 있잖아요. 자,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메타버스를 만드는 건 여러분 게임 엔진이에요. 게임 엔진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게임 엔진은 메타버스의 편집기죠. 그러니까 보세요. 워드 프로세서는 편집기죠. 문자로 돼 있는 글 편집하는 게 워드 프로세서예요. 글 잘 쓰려면 뭘 해야 돼요? 표현력이죠. 지식도 많아야 되고 표현력도 있어야 돼요. 글을 잘 쓰는 사람이 워드 프로세서를 만나서 책이 나오는 거고 문장이 나오는 거죠. 이거 이런 형식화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냐면요. 게임 엔진은 메타버스의 워드 프로세서예요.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메타버스나 기타 등등 나왔을 때 뭐가 강조돼야 되냐면 영상 언어를 쓰는, 이제 우리가 컨텐츠, 정보의 흐름이 영상으로 되기 때문에 영상으로는 10분, 글을 10분으로 쓴 걸 1분, 2분으로 축약적인 영상으로 하는 걸 우리가 엄청 선호하기 때문에, 그러면 영상 언어를 구성하는 방법을 하고 그거의 편집기인 애프터 이펙트가 됐건 프리미어가 됐던 게임 엔진이 됐던 이런 걸 해야 돼요. 그러면 그거랑 연관된 게 여러분 우리가 뮤직비디오, 케이팝 관련돼 있죠. 유튜브 영상들, 그리고 웹툰, 웹 애니메이션, 메타버스 세상에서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스토리텔링을, 영상 스토리텔링이 지배하게 되는 세상이 메타버스 세상이에요. 그리고 그 스토리텔링이 여러분 간단한 거예요. 내가 드라마를 하나 찍으려면 배우를 섭외를 하고 카메라를 동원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메타버스 게임 엔진을 동원하면 캐릭터 몇 개를 가지고 내가 혼자 뚝딱뚝딱 해서 드라마 하나를 영상을 내가 집에서 가내 수공업으로 게임 엔진을 가지고 영상 언어로 돼 있는 컨텐츠를 기존에 여러 명이 출연했었던 드라마 수준으로 만들 수 있는 세상이 오는 게 그게 메타버스 비즈니스란 말이에요. 그래서 meta human, meta 뭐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렇다고 하면 지금요 대한민국 교육을 확 바꿔야죠. 글쓰기가 아니라 영상 촬영하기, 영상 편집하기, 이게 메타버스 구성을 위해서 게임 엔진 이용하기, 애프터 이펙트 이용하기, 프리미어를 이용하기, 뭐 이런 식으로 교육개혁을 해서 새로운 산업의 인재들을 뿜어내는 R&D를 국가적 차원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그 컨텐츠 하나하나에 뭐가 붙어요? 컨텐츠와 캐릭터와 기타 등등의 그 부가가치를 내기 위해서 여러분 뭐가 붙어요? 지적재산권을, 그런 디테일하고 다양한 지적재산권을 관리하는 뭐가 붙죠? NFT가 붙죠. 그 NFT 관련돼서 여러분 사기도 많고 버블도 많겠지만 그 NFT가 여러분 몇백조 규모로 간단 말이에요. 몇백조. 삼성전자 같은 회사가 하나가 더 생긴다고. NFT 이 컨텐츠 웹툰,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웹툰을 NFT로 유통이 되기 시작하면 지금 뭐 다음 카카오가 됐건 네이버가 됐건 라인이 됐건 이런 게 몇백조 시가총액 몇백조 삼성전자 왜 필적하는 회사로 큰단 말이에요. 지금 이런 것들이 초입이야. 그러면 여기서 국가적 차원에서 한류와 아이돌 캐릭터, 아이돌 스토리텔링, 아이돌 유튜브 영상, 아이돌 페북 영상, 아이돌 SNS 영상 이런 걸 메타버스 이렇게 하면서 지금 에스파가 지금 캐릭터 하나씩 이렇게 돼 있는데 이런 거를 이 산업을 우리가 싸이월드가 만들었다가 페북을 놓쳤잖아. 싸이월드가 페북이 됐으면 우리가 디디추싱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플랫폼 비즈니스에서 너무 많은 걸 놓쳤잖아요. 요번에 메타버스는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 인재를 기르겠다. 교육을 시키겠다. 영상 언어부터 시작해서 게임 엔진부터 시작해서 교육 과정에서 중고등학교, 그리고 거기서 춤추고 노래하고 케이팝 연습 시스템이다 이런 것까지 다 산업적으로 연결해서 애들이 그걸 막 자기들이 생산해서 유튜브로 올리고 그렇게 해서 막 누군가 1,000만 조회수 터져서 몇십억 몇백억을 벌었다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고 이러는 거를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윤석열 정부가 뭐 안철수 후보가 알아서 하시겠지. 안철수 후보가 알아서 하실까? 안철수 이제 어떤 자리로 가실지 모르겠지만 나는 뭐 지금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여러분 이게 시민들과 함께 다 같이 담론을 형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식으로 메타버스 세상이니 우리 교육 커리큘럼을 바꾸겠습니다. 요번에 해서 영상 촬영과 편집이 중학교 고등학교에 과목으로 들어갑니다. 대학 입시에 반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학 입시에서도 또 이런 게 이 경향 공통 과목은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경향에서 자기가 갈 수 있는 분야에 있어서 선택을 하게 하겠습니다. 이걸 여러분 15살 때부터 직업교육을 시켜서 25살에 연봉 7천을 줘도 아깝지 않을 정도의 노동 생산성을 갖추는 걸 목표로 삼는다. 제가 신정부에서 뭐 얘기를 들을지 안 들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인수위에 들어갈지 안 될, 뭐 이건 안 들어가는 게 거의 99%고 제가 얘기하는 거에서 대한민국 출산율을 개혁하고 청년들한테 하는 거 첫 번째, 15세에서 직업교육을 시작해서 25세에서는 전문가, 고부가가치 노동을 할 수 있게 교육 시스템을 고부가가치 노동을 할 수 있게 직업 중심 교육으로 싹 바꿔야 된다. 25에는 선진국 국민으로서 25살짜리들이 연봉 7천원 노릴 수 있게 되면 그게 대한민국이 6만 불짜리 국가다. 이런 비전을 가져야 된다. 대한민국의 빈부의 격차가 큰 이유는, 그럼 물어보자고요. 고부가가치 노동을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나는 세상에 빈부의 차이가 너무 심하고 나는 소득이 낮아요. 그럼 물어보라고요. 당신은 고부가가치 노동을 하실 수 있어요? 무슨 능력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이 shut the mouth야. 세상이 잘못돼서요? 그렇지. 세상이 잘못돼서지. 그런 교육을 시켜주지 않았고 국가가 그런 비전이 없으니까. 부동산으로 인한, 부동산 때문에 우리가 빈부의 격차가 이렇게 커졌어요. 기타 등등이에요. 그러면 왜 부동산 시장에 들어가기 위한 시드머니는 왜 못 만드셨어요? 그건 제가 술 먹고 그 친구들이랑 놀기 좋아해서 돈 1억을 못 만들어가지고 그 시드머니를 이게 그 주택시장에 못 들어갔죠. 이런 자백은 못하지. 부동산 시장에, 자산 시장에 들어가려면 독하게 돈을 모아야 되고, 그게 아니면 고부가가치 노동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결여하고 있는 대한민국 이게 문제. 그럼 정치가 해줄 수 있는 건 뭐예요? 가능하면 정치는 고부가가치 노동 영역이 크도록 나라에 계속 교육하고 산업을 만들고 판로를 개척하고, 그리고 국가는 계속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고, 이게 작은 정부와 큰 정부인데 여러분, 국가는요 여러분 일자리와 부가가치에 있어서 전략적을 짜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대한민국의 대원칙이 하나 있어요. 자, 새로운 부가가치를 내야 되는 산업이 있으면요, 그거요 나이 먹은 사람들이 만들 수 있어요? 못해요. 나이 먹은 사람들은요 가진 거 지키기 위해서 기업가들도요 자기 하던 일 하지 새로운 신규의 그 머리로요. 미국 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가 몇 살 때 창업을 해요? 페이스북. 새로운 기업은 새로운 젊은이들이 창업을 하잖아요. 우리나라는요. 그게 90년대 말 2000년대 초에 IT 기업들, 젊은 사람들, 그때 서울대 85학번 86학번들, 컴퓨터공학과 학번들 대박이 났죠. 뭐 김택진, 이찬진 등등등.
80년대 초반, 80년대 중반 뭐 이렇게. 지금 메타버스가 됐건 뭐가 됐든 새로운 산업은 여러분 새로운 젊은이들이 할 수 있게 금융적 시스템, 창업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있잖아요. 젊은 애들이 그러니까 꼰대 소리를 들어도 야 세상의 경험이 중에 기업을 하는데 세상의 경험이야. No! 기업을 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분 도전의식이 제일 중요해. 미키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산업은 그 새로운 산업과 함께 크고 그거를 소비하려 나이 먹어서는요 여러분 소비 패턴도 안 바뀌어. 이 나이 먹어서 내가 커뮤니티 하리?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지금 대한민국이 그러면 물어보자. 김우중이 나이 먹어서 창업했어? 정주영이 나이 먹어서 창업했어요? 아니야. 네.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제가 얘기하는 게 자유민주주의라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는 철저하게 여러분 사농공상 중에서 상인의 마인드고 entrepreneur spirit고 그런 걸 여러분 뭐 슘페터가 얘기를 했던 누가 했던 막 얘기했었던 걸 다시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응? 피터 드러커 같은 사람이 얘기했을 때 뭐 슘페터는 패스고 최소한 여러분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우리가 응? 어떤 윤리와 어떤 가치관으로 세상을 해야 되는가. 기본적으로 대한민국 보수가 발견해야 되는 건 대한민국 보수가 여러분 젊은 사람들한테 정말 인기가 많으려면 간단해요. 사장님들인데 내 젊은 시절을 보는 것 같구나. 나이 먹은 사장님인데 젊은이들 보고 너 한번 해봐라. 나도 젊었을 때 했다. 너가 지금 너의 꿈을 펼치면 나처럼 될 수 있어. 해봐. 간섭 안 할게. 너한테 잔소리 안 깔게. 나도 잔소리 존나 들어서 싫었거든. 도전해 얘들아. 나처럼 될 수 있어. 이렇게 응? 인사이트를 주고 북돋아주는 어른들이면 대한민국 보수들을 청년들이 왜 싫어하냐고요. 내가 성공했거든. 너는 내 시다발이야. 청년 보기를. 그렇게 보니까 청년들이 보수를 싫어하는 거라고.